센치 만들었어. 저기 뭐 엄청 많다.
오, 야, 많다. 씨. 가자, 가자, 가자.
형 저거는 한 4마리, 5마리가 있던데?
사이즈는 그냥 크진 않은데 일단 먼저 던져. 조심해. 없어졌지 또.
뭘? 한 마리? 여덟 마리 있는 것 같은데?
아이씨, 거북이 씨.
뭐야, 먹이였어?
아니야, 아니야. 나도 하나 걸었어.
아이,
아, 이거 못 올리는 거 아니야? 아. 우후.
더 있지 않을까?
이제 아니야, 둘이서 헤쳐났기 때문에. 이거, 저기 저 뭐지? 아, 저거 거북이구나.
아씨, 먹물 씨.
야, 사이즈 좋다.
아씨.
자, 둘 다 넣어갖고 가.
아니야.
사진 하나 찍고.
아씨, 국물이 잠깐만요. 얼굴에 터졌지 나.
안 보여, 이 플래시 때문에. 내가 볼게, 봐봐.
아씨.
그냥 저기 조금 옆에, 거기 위에 눈 옆으로.
어디야?
그거만 조금 있고.
아이씨.
그렇지, 뭐 우리 낚시다.
아, 아니 올라오는데 싸버렸어 이것들이.
아,
아, 사이즈 괜찮다.
야사도 가지고.
아, 진짜요? 아씨.